안녕하세요. 이번 컴파일러 보고서 제출하는 20 소프트웨어학부 2018 이승원입니다. 제가 만든 언어는 mini-Ada parser고요. Ada고요. 이제 생성 규칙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부분 파스칼이랑 형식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clears throat> 함수나 if, while 이런 부분에 end를 넣을 때 end 다음에 뭐가 끝났는지 알려주는 걸 넣어서 이제 읽는 사람이 이해하기 편하도록 짠 만들어진 언어입니다. 일단 테스트 코드 첫 번째가 기본적인 코드고요. 이제 procedure라는 이제 hello라는 함수를 선언해서 거기에 <clears throat> 이제 num에 5를 대입하는 과정입니다. 출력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parse tree를 출력하고요. 보면 procedure statement에서 procedure, 그다음에 variable, 이건 hello라는 함수를 의미하고 그래서 is compound statement begin으로 시작해서 statement list 가서 이제 assignment 갔다가 statement 종료하고 이제 다시 함수 종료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스트 2는 이제 if문 관한 거고요. 똑같이 출력하면 이제 좀 길지만 보시면 if문 처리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반복문인 while문 처리하는 부분이고요. 똑같이 출력하면 procedure에 시작해서 이제 while statement 들어가서 while을 비교 연산자 처리하고 while 루프 돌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